오늘은 행렬의 덧셈과 뺄셈, 실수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행렬이 어떤 것인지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행렬의 연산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행렬 A와 B가 같은 꼴일 때, 같은 꼴 어떤 뜻이었어요? 각각의 행렬의 행의 수와 그 다음에 뭐요? 열의 수가 같은 두 행렬, 그죠? 열의 수가 같은 두 행렬을 우리는 같은 꼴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랬을 때 A와 B에 대응하는 성분의 합을 각각 성분으로 하는 행렬을 A와 B의 합이라고 하고 기호로 A 더하기 B로 씁니다. 그 다음에 A의 각 성분에서 B에 대응하는 성분을 뺀 것을 각 성분으로 하는 행렬을 A에서 B를 뺀 차라고 하고 기호 A 빼기 B로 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보면 2차 정사각 행렬이 이렇게 있습니다. A와 B가 이렇게 있는데 그때 A와 B의 합, 그 다음에 A와 B의 차 행렬이라고 하는 것은 각각의 위치에 대응하고 있는 것들끼리 더해서, 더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빼서 이렇게 성분을 구성한 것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한번 직접 확인하기 문제를 통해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A 더하기 B 행렬이라고 하는 아이는 3, 1, 마이너스 1, 2라고 하는 2차 정사각 행렬 4, 마이너스 1, 0. 그래서 얘가 지금 현재 여기가 2행 2열, 여기도 2행 2열이잖아요. 그래서 같은 꼴이기 때문에 계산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면 여기는 3하고 4를 더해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1하고 마이너스 1을 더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1을 더해요. 그 다음에 여기 2와 0을 더해요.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할 거예요. 그래서 계산하면 여긴 7, 마이너스 1, 0, 2라고 해서 이렇게 A 더하기 B라고 하는 새로운 행렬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제 A 빼기 B 행렬, A와 B의 차 행렬을 만들게요. 그러면 3, 1, 마이너스 1, 2가 되고요. 이제 빼기 4, 마이너스 2, 1, 0 이렇게 성분을 먼저 썼어요. 그러면 먼저 3, 여기서 이제 뒤에 있는 행렬의 성분을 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2행 1열은 1, 여기가 빼는 건데 여기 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조심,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원래 성분이 마이너스 1이었는데 여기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는 2, 마이너스 0 이렇게 계산해야겠습니다. 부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먼저 조심해야 되는 게 마마니까 여기는 플러스 2가 됩니다. 그쵸? 그거 말고는 뭐 조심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 3, 마이너스 2, 2라고 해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예제 1번을 같이 한번 볼까요? 네. 등식 x라고 하는 행렬 더하기, 네, 여기 둘 다 2차 정사각 행렬입니다. 이렇게. 요걸 만족시킨 행렬을 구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 아이가 뭐와 비슷한가요? 중학교 때 배웠던 x 더하기 5는 7이다 라는 거 문제 풀었던 거랑 똑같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풀어요? x는 하고 5를 이항해서 이렇게 계산한 것처럼 행렬에서도 마찬가지의 계산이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x만 홀랑 두고 싶어가지고 요 아이를 이렇게 이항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1차 방정식에서 사용했던 이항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x는 원래 있었던 행렬을 먼저 써주시고 이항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여기가 지금 플러스였으니까 마이너스가 되면서 1, 2, 3, 4 이렇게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계산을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앞에 있는 성분을, 행렬의 성분을 다 쓸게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아이는 빼기니까 빼기 1, 빼기 2, 빼기 3, 빼기 4 해서 각 해당하는, 대응하는 성분끼리만 네, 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2가 되고 0이 되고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5라고 해서 이렇게 x라는 아이가 이렇게 구해졌어요. 그래서 따라서 이 문제에서 x라고 하는 행렬은 2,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덧셈과 뺄셈을 하게 되면 얘가 2 by 2 행렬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도 같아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행렬의 실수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행렬의 실수배라고 하는 건 뭐냐면 행렬 A의 각 성분에 실수 K를 곱한 수를 성분으로 하는 행렬을 행렬 A의 K배라고 할 겁니다. 네, 이것을 기호로 KA로 나타낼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행렬 A, 2차 정사각 행렬이 이렇게 있는데 K가 실수일 때 KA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KA는 이 행렬 앞에다가 이렇게 K를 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적용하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래서 KA11, KA12, KA21, KA22라고 해서 이렇게 성분을 구성하면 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교과서에서 예를 든 아이가 일단 여기 첫 번째가 2A를 구하는 것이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마이너스 1 곱하기 B를 하는 게 있었는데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그러면 얘는 2라고 쓰고, 그 다음에 이 행렬이 지금 현재 1행, 네, 3열 행렬입니다. 3, 마이너스 1, 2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계산하면 6, 마이너스 2, 4 이렇게 쓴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 곱하기 b인데 이렇게 쓰기도 하고 우리가 그 수학에서 마이너스 1 곱하기 x를 마이너스 x로 쓰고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을 마이너스 x제곱을 쓰듯이 예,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래서 이것도 좀 기억해 주고요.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1과 이제 1, 0, 마이너스 2, 1을 계산해야 되니까 그럼 마이너스 1, 0, 여기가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곱해지니까 2가 되고 마이너스 1에다 1이니까 1에서 이렇게 행렬을 구성하면 된다라는 거죠. 네.